이번 시간에 개명전 이름을 준비했거든요.
네네. 음.
그래도 괜찮을까요?
네.
개명전 이름과 나이만 제공해 드려볼게요.
네. 네.
어떤 점괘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김명신이라고 하고요. 72년생입니다.
남자?
여자입니다.
여자요? 정치인 아니야?
어? 정치인이라고 볼 수는 없네요.
정치인 마누라.
어! <laughs>
정치인 마누라.
어떻게 알았어요, 선생님?
그게 보여, 배지.
어...
정장 입고. 말들이 참 많은데. 윤곽이 자꾸 나올라 그래. 말도 많고 탈도 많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시끌시끌하고 내 편은 아무도 없다. 이분 그분 아니야?
누구요?
그 있잖아, 윤 씨 와이프.
네. 아, 네, 맞아요.
맞죠?
네, 김건희 씨.
그치?
네.
뭐야. <laughs> 저번에 윤석열 씨 찍었는데 이제 와이프까지 찍네. 어.
아, 너무 쉽게 끝났네요.
그래요?
네.
<laughs> 더 얘기했어야 됐나? <laughs>
선생님 생각하시기에 영부인의 사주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있다고 봐요.
음, 네.
있다고 보는데 이분은 그냥 노코멘트. <laughs> 그러니까 너무 말들이 많으니까 이게 좀 잠잠해지면 또 수면 위로 올라오고 또 잠잠해지면 또 올라오고 지금 이런 격이잖아요, 이분이.
아, 네. 네. 네.
근데 윤석열 씨도 뭐 기운이 좋고 하다 보니까 뭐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냥 마무리되지 않을까, 이분.
아, 그래요? 이분이 현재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알 수 있나요?
이분?
네.
지금 이거 뭐 시끄러운 상황을?
뭐 여러 가지로요?
이 지금 시끄러운 상황을 별 생각을 안 하시는 걸로 보여.
아, 그래요?
그냥 나는 맞다. 근데 뭐가 자꾸 올라와도 아니다. 그냥 그렇게만 보여, 이분이. 그냥 그래.
또 시끄러워질 일이 있을까요?
안 시끄럽다 그러면은 거짓말이겠지?
음,
근데 그게 뭐 큰 이슈가 돼서 뭐 이분이 뭐 크게 잘못되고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네.
가다가 좀 잠잠해진다 이런 말이 나오겠죠, 이분이. 근데 자기 나름대로 지금은 뭘 열심히 하는 걸로 보여. 뭐 주어진 일에.
음,
근데 신경 안 써요.
아, 그래요?
시끄러운 거를. 그냥 그래, 이분이. 그러니까 이분 사주로 볼 적에는 올보다는 그래도 내년이 조금 나으니까 삼재래도 내년이 좀 낫다 그래, 이분이. 더 얘기해야 돼?
아니요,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별 얘기가 없어.
감사합니다.